네, 안녕하세요. 닥터 준입니다. 이번에 촬영할 영상은 소드 아트 온라인 메모리 디프래그에서 이제 어떻게 경험치를 빨리 올릴 수 있는지를 물어보시는 와암쁘님의 질문에 대해 답변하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번에 살펴볼 거는요, 어떻게 하면 경험치를 빨리 올릴 것인가인데, 경험치를 올리는 가장 쉬운 방법은 가장 경험치를 많이 주는 이제 퀘스트를 노가다로 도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제목이 레벨을 올리자 그래서 시간 한정 경험치 퀘스트라는 게 공지사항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S 급식제의 분실물이라 그래서 라구레빗이 나오는 퀘스트가 있는데요. 이 라구레빗을 잡으면은 이제 다음과 같이 그림에 있는 여러가지 병들, 포션이 나오게 됩니다. 이 포션이 경험치 포션이고요. 이 경험치 포션을 마시면은 경험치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퀘스트 자체가 이제 경험치가 다른 퀘스트들보다 훨씬 많이 주어지기 때문에 캐릭터 업그레이드, 캐릭터의 경험치를 올리는데 가장 좋은 퀘스트입니다. 근데 요일별로 똑같은 시간, 한국 시간 기준으로 새벽 5시에서 6시, 정오에서 오후 1시, 그 다음에 밤 9시에서 10시, 이렇게 해서 세 타임에 이제 퀘스트가 열린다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 시간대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퀘스트 하실 때 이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참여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훨씬 더 빨리 레벨을 올릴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끔 받는 라구레빗 자체가 있을 거예요. 아이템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경험치 부스트가 있죠. 토끼 라구레빗 경험치 부스트를 함께 써주면 훨씬 빨리 올라갑니다. 장난 아니게 빨리 올라요. 레벨 80까지 많은데 1시간 아니면 진짜 다 할 수 있거든요. 잘만 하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참고하셔서 가장 빨리 올리는 방법은 아까 전에 봤던 S90J 분실물이라는 이제 퀘스트를 통해서 이 라구레빗 토끼 경험치 부스트 두 배를 같이 이용하셔서 하는 게 가장 빨리 오른다는 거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필요한 안내사항 경험치 빨리 올리는 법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이를 통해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캐릭터를 키워서 이번 랭킹전에서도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닥터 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